오늘의 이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카페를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업종이라 카페를 선택했는데 요즘 부쩍 고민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커피 원두 가격이 최근 크게 뛰었기 때문입니다. 커피 원두 가격은 연초보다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주요 산지에서 가뭄 등으로 생산이 크게 줄어든 게 원인이라 단기간 내에 안정되기 어렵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은 대량 구매와 장기 계약으로 협상력을 가질 수 있지만 동네 커피집은 필요할 때마다 구매하기 때문에 원두 가격 변동에 더 민감합니다. 원두의 인건비, 임대료까지 감안하면 가격을 올려야 하지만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 커피 소비량이 하루 평균 한 잔 이상인데 많이 마시는 만큼 가격이 더 민감합니다. 특히 가성비를 앞세워 주변에 크게 늘어난 저가 프랜차이즈 커피숍 공세가 위협적입니다. 커피숍은 자영업 불황에서 상대적으로 괜찮다고 봤었지만 가격 경쟁력에서 점점 밀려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습관처럼 뉴스를 챙겨보시는 여러분들이라면 당장 도움될 만한 선물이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런 대국민적인 뜨거운 화제가 되는 이슈들은 아주 큰 수익까지 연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게 실제로 가능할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지금 보시면 알더블유에이, 즉 블랙록에 관련해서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단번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블랙록이 과연 누굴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블랙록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구조 달러 하나로 일경이라는 운용자금을 움직이는 아주 거대한 운용사입니다. 자, 블랙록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식까지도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운용사예요. 그래서 뉴스만 봐도 돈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가장 큰 이슈는 미국의 대선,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판에서도 이 대선이 엄청난 이슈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는 한국인 주식보다 코인에 관심이 커진 상태예요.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미리 관심을 가진다면 돈이 된다는 소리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 즉 부자들이 어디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빠르게 알고만 있어도 이렇게 급등이 될 만한 코인과 주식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나 이렇게 무작위로 보내는 스팸 문자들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이실 겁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금전적이나 가입이나 이런 거 하기는 싫어요. 그냥 저는 말 그대로 종목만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가려운 부분을 긁어드리겠습니다. 그냥 시청만 하시는 모든 분들 백 퍼센트 무료 약속드립니다. 요즘 유튜브가 많이 발전이 되었기에 유튜브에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게 되죠. 그럼 급등이라고 검색을 하시더라도 급등주, 급등코인 이 두 가지가 제일 큰 이슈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쉽게 생각해서 이쪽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소리겠죠. 트럼프 되면 비트코인 뜬다. 미국 대선 제이 트럼프 트레이드 기대감. 미 대선 후보 첫 토론 코인러는 트럼프 편. 미국 대선 날짜 트럼프 관련주 지지율 오를 주식은 바이든 트럼프 미 대선 수혜주가 움직인다. 에스오일, 삼천리 등 트럼프주 상승. 미국 대선 티비 토론 영향. 자, 이렇게 코인판, 주식판, 미국 대선에 크게 영향을 받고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움직여서 큰 돈으로 만들어 봐야겠죠. 왜냐? 부자들은 이렇게 사회적 이슈가 나온다면 큰 돈, 즉 이걸로 인해서 어떤 주식이 오를지 어떤 코인이 오를지부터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생각처럼 이런 사회적 이슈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건데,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자금이 많지 않아서 어디 도움받기가 좀 그렇다, 이거 무료라고 해도 한 달 고작 무료고 그 다음 달부터는 돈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세 달이 됐건 돈은 일체 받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그걸로 되고요. 여러분들에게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가장 안전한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고, 참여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칠구 사구팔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엄선된 가장 크게 올라갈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좀 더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집 앞에서 보시더라도 커피숍이 최소 세 개 이상 보이실 건데 점점 더 많은 카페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 줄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브리핑, 안정적인 직업이 맞을까?